안녕하세요. 닥터장 채널의 장택희입니다. 오늘도 대전 길맨의 김상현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원장님, 요즘 이제 날이 점점 무더워지고 있는데 이렇게 더워지면은 이렇게 땀도 많이 나고 또 비뇨기과에 요로결석 환자가 많아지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네네.
대전 길맨은 요즘 어떤가요? 네.
네. 네, 뭐 여름철이 되면 아무래도 어, 땀을 많이 흘리게 되고, 네, 소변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요로결석이 많이 생기게 되죠.
네, 예. 네네.
네, 저희 역시도 뭐 많은 분들, 예, 안타깝지만 요로결석으로 병원을 많이 방문하시는데요.
아, 네네. 아,
근데 사실 최근에는 냉방시설이 좀 잘 돼 있어서 어, 계절하고 크게 영향은 뭐 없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네. 네네. 어, 네네.
네네.
이렇게 여름엔 땀 많이 흘리기 때문에 소변량이 줄어들고, 이것 때문에 소변량이 줄어든 것 때문에 요로결석이 많이 증상이 발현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활하다가 요로결석 아닌가?
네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증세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네.
네.
이 요로결석 증상들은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예. 어떤 분들은 그냥 막연하게 아랫배가 그냥 묵직하게 아프다고, 네, 이렇게 생각하시, 어, 이런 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대부분 그런 분들은 이제 비뇨기과적인 질환이라 생각 못하고 내과 같은 데 가서 뭐 배가 아픈 거 하다가 내과에서 검사를 해보시고 저희 비뇨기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아랫배가 묵직하게 아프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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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사실 가장 흔한 요로결석의 가장 흔한 증상은 어, 옆구리의 심한 통증, 예, 그리고 어, 소변에서 혈뇨가 보이는 겁니다.
네. 네. 어, 옆구리에 심한 통증이요. 네네. 아, 소변에서 이게 피가.
예. 네네네, 피가 보이는 거죠.
예, 예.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 두 가지 증상을 경험하게 되고요.
아, 그러면. 네네.
네, 뭐 그 이외에 남자분들은 뭐 음낭 부위가 어, 통증이 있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음낭이.
뭐 허리가 아프시다는 분들도 있고, 통증의 양상은 좀 다양한.
네네. 아, 원장님. 아까 그 옆구리 통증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알기로는 정말 인간이 제일 경험하기 싫어할 음, 그 정도로 아픈 게 이 요로결석에 의한 통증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그게 도대체 어느 정도 아픈 건가요?
우리가 이 통증의 정도는 뭐, 어, 돌이 어느 정도로 어, 요관 부위를 막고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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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근데 실제로 아파하시는 분들은 어, 뭐 식은땀을 흘리고, 아, 앞이 깜깜해지고, 예, 네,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을 유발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 말씀하셨듯이 정말 예, 경험하기 싫은 음, 그런 통증들입니다.
아, 심. 아, 너무 아파서. 없을 정도로. 아, 예. <laughs> 네.
제가 직접 겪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어, 우리 그 요로결석 환자들을 옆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어, 정말 야, 예, 그렇게 많이 아파합니다.
네. 네네. 음. 많이 아파요. 네네. 네. 그러면은요, 어, 만약에 이제 내가 요로결석이 있다. 이제 병원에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병원에 가서 치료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궁금한 분이 꽤 많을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병원에 방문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요로결석 증상이 맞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문진을 통해서 평가를 좀 해봐야 되겠고요.
네네. 네네. 예. 네.
근데 검사는 기본적인 소변 검사라든지 아니면 초음파나 뭐 엑스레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결석 여부를 확진을 해야 되는데요.
음. 소변 검사. 네. 예, 예. 음. 네네. 네.
최근에는 이제 씨티를 통해서 어, 예, 네, 가장 정확하게 씨티를 통해서 진단을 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아, 씨티. 정확하겠네요, 씨티가. 예. 예. 네네.
네.
그렇게 요로결석을 진단을 하고, 그럼 요로결석으로 확진이 되면은 그 다음 치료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어, 요로 결석으로 확진이 되었을 때 우리가 이제 요로 결석의, 결석의 위치라든지 아니면 크기라든지 그런 것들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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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돌이 사이즈가 좀 작거나, 네, 아니면 통증이 별로 없는데 좀 아래쪽에 있고, 뭐 소위 뭐 좀 빠지기가 쉬운 다, 아, 그렇게 판단이 들면 혹은 대기요법이라고 해서 좀 기다려보는 겁니다.
작거나, 예. 네네. 어. 어. 예, 예.
예, 자연적으로 빠질 수 있도록, 예, 자연 배출을 기다려보는 거고요.
아, 자연적으로 이렇게, 예, 나올 수 있게, 예, 기다려보는. 네.
만약에 돌 사이즈가 커서 자연적인 배출이 어렵다고 판단이 되거나, 어, 통증이 너무 심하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 거죠.
예. 네네. 어, 어, 어. 네네. 네.
네.
시술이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네.
그럼 뭐, 무슨 이렇게 칼을 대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수술을 말씀하신 겁니까?
아, 예. 아니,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삼, 사십 년 전만 해도 실제로 요로결석이 있으면 다 배를 가르고 어, 수술하는 방법들을 택했었는데요.
음. 네네. 어. 아. 네네. 음.
최근에는 이제 의학 기술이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굳이 배를 열지 않고 결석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들이 많은데요.
네네. 네. 네네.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라고 해서 외부에서 충격을 집어넣어서 예, 돌을 깨는 그런 시술법으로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아, 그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네. 아, 그래요.
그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에서만 네, 수술을 시행하는데요.
십 퍼센트. 네네. 네네.
그 수술도 대부분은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게 되고, 네, 그 개복을 하는 경우는 아주 지극히 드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아, 내시경으로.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역사적으로 좀 뭐 한 이삼십 년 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시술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보통 일반적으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네네.
시술을 받고 입원을 해야 됩니까?
아, 입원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 입원 안 하고 그냥 네. 바로 이 체외 충격파 쇄석술 건강보험 되는 거죠?
네. 아, 네, 보험은 됩니다. 예, 예, 예.
어, 그래요. 그 본인 부담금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네, 개인 의원의 경우에는 삼십만 원대 초반 정도 되고, 종합병원의 경우에는 한 오십만 원 가까이.
네네. 아, 네네.
예.
종합병원하고 수가 차이가 좀 있네요.
네. 아, 예, 저 수가가 이제 국가에서 정한 게 좀 차이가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어, 국가에서 뭐 종합병원에 있는 기계가 더 좋고 뭐 그래서 그런 건 아닌가요?
예. 네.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진 않은데 그냥 나라에서 정한 거니까.
네. 굉장히, 네, 그렇습니다.
어, 어, 네.
예.
굳이 종합병원에 가서 시술을 받을 이유가 없는 거 아닙니까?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종합병원을 가시기보다는 개인 의원에서 이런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통증이 급격하고 워낙에 심하다 보니까 일일구나 뭐 이런 구급차를 타고 종합병원을 우선적으로 방문하게 되고요.
네. 어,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어서 종합병원에 시술하시는 분들이 또 뭐 상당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 부담 비용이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이라고 그러셨는데 좀 비용이 들어가긴 하네요.
네네. <laughs> 네. 요즘같이 이제 경제가 어려운 그런 시기에 뭐 적은 비용은 아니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네네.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 전 세계적으로 보게 되면 그렇게 많은 비용은 또 아닙니다.
네네. 아, 그런가요?
예, 미국 같은 경우에 실제로 이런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시행하는데 만 칠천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거의 한 이천만 원 돈 정도가 소요가.
네네. 아, 이천만 원이요?
네네네, 실제로.
어, 이천만 원.
예, 예.
어, 네.
아, 미국에서 제일 저렴하다고 하는 것도 오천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백만 원 정도는 소요가 되니까, 예, 그, 그렇게 뭐, 어, 한국이 그렇게 뭐 비용이 비싼 거는 아니고요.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음.
실제로 세계적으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알려진 게 이제 인도 같은 나라들인데요.
네네.
인도 같은 나라들도 평균적으로는 음. 약 팔십만 원 정도 소요되고, 저렴한 곳도 한국 수준인 한 삼십만 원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네네. 네. 대전 길맨에서도 이 체외 충격파 쇄석술, 요 시술을 많이 하시죠?
네. 아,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어떤가 해보면은 이게 한번 시술하면 다 깨지고 그러나요?
실제로 저희 대전 길맨에서 시술을 받으신 분들 중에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한 번에 깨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네네. 네. 아, 구십 퍼센트. 네네.
물론 이제 한두 번 정도 추가로 또 필요한 경우들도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구십 퍼센트의 파쇄술이라면 꽤 높은 거 아닌가요? 어떤 무슨 뭐 대전 길맨만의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가요?
글쎄, 뭐 이게 특별한 방법이라고 하기보다는요.
네네.
실제로 이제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결석의 위치를 초점을 좀 맞추는데요.
네. 네.
우리가 이제 결석을 이제 파쇄를 하다 보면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런 경우에 굉장히 좀 강박적으로 저는 좀 초점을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고 해서 굉장히 좀 정확도를 기하려고 좀 애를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
다시 맞추고. 아. 네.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이 파쇄율이 좀 높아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실제 상황에서는 참 그렇게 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이게 바로 대전 길맨의 그 높은 파쇄율을 보이, 보이는 그 노하우가 아닐까. 그런데 도대체 왜 이 요로 결석에 걸리는 거죠?
여러 가지 가설들은 좀 많이 있습니다.
네네.
예, 가장 확실한 거는요, 소변이 농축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네, 예, 또는 이 결석을 만드는 재료들이 좀 너무 많은 상황들, 이런 상황들일 때 요로결석이 좀 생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소변이 농축될 수 있는 상황들. 네. 재료들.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이 소금물에서 소금이 생기는 그 원리랑 똑같네요.
네.
물이 이제 적어지면은 소금이 생기고, 또 뭐 물의 양은 일정하더라도 소금이 너무 많으면 소금이 생기고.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어, 결석을 예방하고 또 이미 생긴 결석이 있다 할지라도, 예, 소변량을 늘릴 수 있도록 물을 많이 먹게 되면, 네, 그렇게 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결석도 빠질 뿐만 아니라 결석을 예방하는 효과도 같이 있는 것입니다.
어. 네. 예, 예. 아, 물을 많이 섭취하라. 네네. 네. 네. 원장님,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부분인데요.
네. 네.
어, 이렇게 요로 결석이 있으면 맥주를 많이 마셔라.
네. 네.
<laughs> 뭐 그러면 돌이 뭐 빠진다.
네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네네네.
실제로 어떤가요? 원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게 뭐 일부는 맞는 얘기인데, 이 전체적으로 볼 때는 뭐 좀 맞지 않는 얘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어, 네네. 어때서 그렇죠?
이 맥주를 많이 먹게 되면요, 그 먹는 순간에 또 얼마 안 돼서는 일시적으로는 소변량이 좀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일부가 맞다고 말씀드린 부분은 그 부분이고요.
네.
그런데요, 알코올이 몸에 축적되게 되고, 그러게 되면 이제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이 체내에 있는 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네네. 음. 어. 어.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체내에 있는 물을 오히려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소변량은 줄어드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어. 아, 처음에 맥주 마실 때는 소변이 나오지만은 나중에는 그 몸의 수분을 고갈시킨다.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갈증도 나고 뭐 이렇게 되니까요.
어. 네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볼 때, 종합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좋은 효과보다는 오히려 요로결석 배출에는 나쁜 효과를 보인다.
아. 네네. 네네. 아, 아까 말씀 중에 그 요로 결석의 재료가 많은 상황이 되면은 잘 생긴다 그랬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요로 결석의 재료가 칼슘이라고도 뭐 일반인들도 알고 있는데, 우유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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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 우유 많이 먹지 말라 이런 얘기들 하는데 그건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네.
이 과거에 한때는 이런 것들을 칼슘을 제한하는 것들이 요로결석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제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네네.
근데 최근의 연구 결과에서는 오히려 칼슘을 제한하는 것들이 오히려 요로결석 생성에 도움이 안 된다.
네네. 어. 음. 어.
네, 그래서 이 적절한 칼슘의 섭취가 오히려 낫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오히려 낫다. 예. 예.
어, 뭐 짠 음식이라든지, 예, 맵거나 짜거나 자극적이거나, 예, 뭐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짜거나, 예, 예. 맵거나. 아, 그래요. 어. 요로결석 예방에 물 말고 뭐 다른 방법 알고 계신 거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물이고요.
네. 네.
물만한 것은 없고요.
아,
거기다가 이제 야채들, 그 다음에 과일 같이, 예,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소변량을 늘려주고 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아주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채, 예, 과일. 네네. 네네. 아, 네.
근데 무엇보다 좋은 것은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어.
어, 물 섭취 가장 중요하니까요.
섭취 많이, 예.
본인이 물 한 컵 먹을 거 두 컵 드시듯이 조금씩만 더 신경을 써서 생활 습관을 변화시킨다면 뭐 요로결석은 예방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됩니다.
어. 네. 네. 물이 갑자기 먹고 싶어집니다.
<laughs>
네네. 자, 여러분. 오늘도 대전 길맨의 김상현 원장님을 모시고 요로결석의 어, 진단과 치료, 또 예방법 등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